소카대학교 외국인 입시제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소카대학교에는 외국인 유학생을 위해 어떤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소카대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과 입시 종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소카대학교에는 크게 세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일본어 일본 문화교육센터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과 일본어로 학위 취득이 가능한 과정, 그리고 영어로 학위 취득이 가능한 과정이 있습니다. 일본어 일본 문화교육센터에는 본교의 학부 진학을 목표로 일본어를 집중적으로 배우는 별과 일본어 연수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년 또는 일 년 동안 본교의 학부 수업을 이수하거나 일본어 및 일본 문화 수업을 배우는 특별 이수 과정이 있습니다. 별과 일본어 연수 과정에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은 별과 일본어 연수 과정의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 이수 과정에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은 특별 이수 과정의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본어로 학위 취득을 희망하시는 분은 경제, 경영, 법, 문, 교육, 이공학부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은 일본어 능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진학을 희망하는 학년에 따라 입시 종류가 달라집니다. 일본어 능력시험 엔투 이상 또는 일본 유학시험 일본어 과목 이백 점 이상의 점수를 가지고 계신 분 중 일 학년으로 진학하고 싶은 분은 학부 외국인 입시 일형 또는 학부 외국인 입시 이형을 응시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부 외국인 입시 일형과 학부 외국인 입시 이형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대학 등에 이 년 이상 재적하고 일본어 능력시험 엔원 이상 또는 일본 유학시험 일본어 과목 삼백 점 이상의 점수를 가지고 있는 분 중 삼 학년으로 편입을 희망하시는 분은 일반 편입학 시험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학위 취득을 희망하시는 분은 경제, 경영, 법, 문, 국제교양학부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 학위 취득을 희망하시는 분 중 이 학년으로 편입을 희망하시는 분은 경제학부 또는 문학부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이 학년으로 편입이 가능한 학부는 두 학부밖에 없으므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과정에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은 영어 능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진학을 희망하는 학년에 따라 입시 종류가 달라집니다.
영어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 중 경제, 경영, 법, 문학부의 일 학년으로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은 학부 English Medium Programs 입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국제교양학부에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의 경우 두 종류의 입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국제교양학부 입시 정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대학 등에 일 년 이상 재적하고 영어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 중 경제학부 또는 문학부에 이 학년으로 편입을 희망하시는 분은 학부 English Medium Programs 입시 이 학년 편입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진학을 희망하는 과정에 따라 입시 방법이 다릅니다. 각 입시의 설명 영상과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